반갑습니다. 오늘은 브로드컴 주식을 적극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래와 같은 순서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회사의 성장 전략, 투자 분석 일, 이, 삼, 그리고 매매 전략입니다. 먼저 성장 전략에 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브로드컴은 무슨 일을 하는 회사인가요? 브로드컴은 통신용 반도체와 메인프레임 컴퓨터, 클라우드를 위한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브로드컴의 솔루션은 서비스 제공업자와 기업의 네트워킹과 저장, 모바일 기기와 broadband 연결, 메인프레임, 사이버 보안과 클라우드 인프라를 포함합니다. 브로드컴은 반도체 기업으로 분류되며 반도체 설계를 담당하는 fabless 부문에서 세계 일 위입니다. 브로드컴은 인공지능 칩 설계 업체로서 fabless 설계를 담당합니다. 인공지능 칩 시장은 연평균 이십 점 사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글로벌 인공지능 추론 칩 시장 역시 이십삼 년부터 삼십 년까지 연평균 이십이 점 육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봅니다. 인공지능 ASIC 시장의 성장을 보면은요, 장기적으로 매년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데 브로드컴은 오십오 내지 육십 퍼센트의 점유율로 시장을 장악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맥킨지는 이천삼십 년까지 대부분의 인공지능 workload가 에이식에 의해서 처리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브로드컴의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 제사 분기는 팔월에서 시월까지입니다. 여기 Net Revenue 되어 있는데 이것은 순매출을 말합니다. 순매출은 총 매출에서 매출 환입, 즉 반품된 것, 매출 에누리, 매출 할인을 뺀 것입니다. 순매출의 증가는 전분기 대비 오십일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제사 분기 현금 흐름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 회사의 반도체 매출이 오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인프라 매출이 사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는 시월 말에 끝납니다. Non-GAAP 기준으로 순매출이 전년 대비 사십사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이제 앞분석과 일의 이야기들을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브로드컴의 폭발적인 성장의 비결은 브이엠웨어 인수하고 맞춤형 인공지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브로드컴의 성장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인공지능 칩 시장에서 엔비디아의 경쟁자로서 브로드컴이 등장했습니다. 구글, 아마존, 메타, 오픈에이아이와 같은 hyperscaler는 그들의 독특한 요구사항에 맞는 보다 효율적인 맞춤형 인공지능 칩을 찾고 있습니다. 브로드컴은 오픈에이아이와 협력하여 맞춤형 에이아이 칩을 개발했습니다. 엔비디아가 블랙웰 아키텍처에 관심을 가지는 동안 브로드컴은 이들 빅테크 기업들이 고유하게 필요로 하는 것을 준비하였습니다. 브로드컴의 전략은 엔비디아의 접근법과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엔비디아는 일반 목적 에이아이 지피유에 초점을 맞춘 반면에 브로드컴은 맞춤형 에이아이 가속기, 즉 엑스피유를 개발했습니다. 맞춤형 에이아이 가속기는 특히 hyperscaler 고객들에게 맞추어진 것입니다. 이 전략으로 세 개 내지 다섯 개의 hyperscaler 고객사들을 확보했는데 예를 들면은 알파벳과 메타는 브로드컴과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실적은 이러한 전략을 타당화하고 있습니다. 브로드컴의 맞춤형 인공지능 가속기 프로그램이 전략의 핵심이 됩니다. 엑스피유에 대한 고객사들의 수요 규모가 엄청납니다. 개별 클러스터 크기가 사천 엑스피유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만 개 이상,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삼만 개 이상의 엑스피유로 증가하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백만 엑스피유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클러스터당 엑스피유의 숫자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어, 증가해서 백만 개가 된다는 이야기죠. 엄청난 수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럼 맞춤형 인공지능 칩이 엔비디아에게 위협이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러한 기하급수적인 클러스터 규모의 성장은 수익 증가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서비스 가능 시장, 즉 에스에이엠이 육백억 내지 구백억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자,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구백억의 육십 퍼센트를 브로드컴이 가져온다면 매출 증가는 오백사십억이 되겠죠. 이천이십칠 년까지 올해 매출 오백십오억에서 두 배가 되고요. 다른 부분의 매출도 증가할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익이 얼마나 상승할까요? 그리고 주가 상승은 어떻게 될까요? 음, 굉장히 환상적이죠. 맞춤형 인공지능 칩이 범용보다도 우월하다고 합니다. 네트워킹 인프라 부분에서 브로드컴은 경쟁 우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토마호크 및 제리코 제품 라인은 InfiniBand 솔루션, 즉 이것은 엔비디아의 솔루션인데요. 이것에 비해서 작업 속도가 더 빠릅니다. 전통적인 솔루션에 비해서도 더 낮은 비용, 더 낮은 전력 소모로 더 빠르게 작업한다고 합니다. 이더넷이 InfiniBand보다도 어, 작업 완료 시간이 십 퍼센트 더 빠르다는 이야기죠. 맞춤형 칩이 더 많은 데이터를 더 낮은 전력과 더 낮은 비용으로 처리를 한다고 합니다. 자, 훈련과 추론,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요, 인공지능 시스템 개발 단계는 신경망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은 데이터에 숨은 패턴이나 규칙의 학습을 말하는데요. 패턴이나 규칙이 바로 인공지능이 가지는 지식이 되는 것입니다. 학습이 빠른 속도로 일어나야 합니다. 인공지능 시스템의 활용 단계에서는 시스템에 저장된 지식에 대한 추론이 일어납니다. 추론 결과를 사람이나 다른 시스템이 이용하는 것입니다. 자, 훈련과 추론, 여기서요, 앞으로는 추론 칩의 시장이 더 커진다고 합니다. 브로드컴은 훈련 칩 개발에서 엔비디아하고 직접 경쟁하기보다는 맞춤형 추론 칩 개발에 집중하는 전략을 택하고 있습니다. 브로드컴은 하이퍼스케일러의 자체 필요에 맞춘 추론 용도의 칩을 공급하는 전략을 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훈련은 대개 한 번 하는 것이지만은 추론, 즉 inference는요, 예측과 결정을 위해 반복적으로 여러 어플리케이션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이 추론 분야의 시장이 점점 커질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현재 hyperscaler들은 훈련과 추론 모두에 대해서 같은 유형의 칩, 즉 지피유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즉 엔비디아 제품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추론에 전문화된 칩을 만들어 이용하면은요, hyperscaler들은 속도를 높이고 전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운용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추론 작업 부하에 최적화된 솔루션을 찾는 hyperscaler들은 일반 목적의 지피유 대신에 맞춤형 추론 칩을 택할 것입니다. 최근 오픈 에이아이하고의 파트너십도 오픈 에이아이의 필요에 최적화된 맞춤형 칩을 개발하여 이 회사의 경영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브이엠웨어를 브로드컴이 인수를 했죠. 육백구십억 달러를 지불하고 인수를 했는데요. 브이엠웨어의 그 매출이 인프라 소프트웨어의 매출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인수 전에는 분기당 이십사억 달러의 비용을 지출하고 운영 마진이 삼십 퍼센트 이하였으나 현재는 그 어, 비용이 반으로 줄어들고요. 운영 마진이 배 이상 증가해서 칠십 퍼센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 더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브이엠웨어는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인수된 것이죠. 예, 브로드컴은 회사들을 인수합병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분석가는 브로드컴이 아직 고평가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회사는 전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성장한 오백십육억 달러의 매출을 달성했지만 정말 눈에 띄는 것은 인공지능 사업의 폭발적인 성장입니다. 에이아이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이백이십 퍼센트 증가한 백이십이억 달러로 반도체 매출의 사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브로드컴의 forward 피이, Price Earnings Ratio는 삼십육인데요. 다른 인공지능 반도체 기업에 비해서 낮은 편입니다. 엔비디아는 사십오 점 사, 에이엠디는 삼십팔 점 일 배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고평가되지 않았다는 이야기고요. 투자 위험을 보면은 브로드컴이 티에스엠씨를 통해 맞춤형 칩을 위한 제조 용량을 확보했지만은요, 이천이십칠 년까지의 제조 용량 요구사항이 거의 삼십삼 배 증가합니다. 이러한 수요를 어떻게 제대로 충족시킬 것인가 하는 것이 앞으로의 과제가 된다는 이야기죠. 분석가 이의 이야기를 보면은 펀더멘털은 앞에 이야기하고 같습니다. 가치평가를 보면은요, 현재 시장 상황이 몇 년 더 지속되고 매분기 예상에 해당하는 실적 발표를 계속한다면은 브로드컴 주식은 주당 순이익의 사십 배에 해당하는 가격으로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거래될 수 있다고 합니다. 별로 높은 가격은 아니죠. 어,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주당 순이익이 Forward EPS 육 점 삼사 달러입니다. 이것이 multiple 사십 배를 하면은 이백오십삼 달러 육십 센트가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주당순이익이 앞으로 올라갈 텐데 그러면은 적정 주가가 어떻게 될 거냐 하는 것이죠. 브로드컴은 육십 내지 칠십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지만은 엔비디아, 에이엠디 등과의 경쟁으로 인해 시장 점유율이 낮아질 수도 있다. 정말로 낮아질지 안 낮아질지는 두고 봐야 알겠죠. 중국 의존도는 지정학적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관세나 수출 제한 이런 것들이 수익에 영향을 줄 수도 있겠죠. 자, 분석가 삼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브로드컴은 당신의 포트폴리오의 일부가 될 자격이 있다 하는 이야기인데 여기 역시 펀더멘탈은 앞에 이야기하고 같습니다. 브로드컴의 forward 피이지는 일 점 육입니다. 일 년 forward PE 삼십일 점 육오를 이천이십육 년 EPS 예상 성장률 십구 점 칠팔 퍼센트로 나눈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투자자들은 해당 주식의 일 년 forward 페그의 비율이 이를 초과하면 과대평가되었다고 봅니다. Forward PEG 비율이 이가 되는 가격은 삼백 달러 이십육 센트가 됩니다. 이것을 적정 주가로 어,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제 매매 전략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Price earnings 비율을 보면은 사십구 점 삼칠, 삼십칠 점 팔일 이런데요. 섹터 평균보다 다소 높죠. 그래서 성장성이 좀 주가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있는 그 피이지를 보면은 일 점 칠사가 나와 있는데 섹터 평균보다 다소 낮고 그리고 이보다도 낮으므로 B- 등급을 주고 있습니다. 매수 가능한 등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설정하는 브로드컴의 목표 주가는 이천이십오 년도 목표 주가 삼백 달러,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오백 달러 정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오백이 나오느냐 하면요. 이십팔 년도 EPS 추정치 십이 달러 삼십육 센트에 사십 배 하면은 사백구십사 달러가 나오죠. 이십구 년도 EPS 추정치 십삼 달러 구십구 센트에 사십 배 하면은 오백오십구 달러 육십 센트가 나와요. 그러니까 약 한 오백 달러 정도를 장기 목표로 삼습니다. 어떻습니까? 장기 투자할 만하겠죠. 이것은 브로드컴의 주가 차트인데요. 정배열 차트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 우리는 조정 시 매수하는 전략이 유효하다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브로드컴 주식은 모아가는 전략을 택합니다. 좋아요, 구독 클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미주성이었습니다.